자, 오늘 또 이제 포스코에서 이렇게 큰 행사를 주관을 하면서 우리 포스코 임직원 여러분들과 포항 시민 여러분들께서 폴인트로트라고 하는 오늘 공연 또 함께하게 되셨는데요. 자, 앞선 무대, 우리 전유진 양의 무대, 은가은 씨의 무대, 그리고 정동원 군의 무대, 양지은 씨의 무대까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자, 제가 오늘 올라오기 전에 행사 주최 측 관계자분께 미리 여쭤봤습니다. 오늘 시간적인 여유가 얼마나 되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저에게 돌아오는 답이 이찬원 씨 하고 싶은 대로 해이소라고 얘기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 끝까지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전국 팔도를 유랑하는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포항을 한번 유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 청춘 보내드리기 전에 저랑 한 가지 약속을 하셔야 될 게 있는데 저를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과 제가 호흡을 맞춰야 될 부분이 있는데 돈도 좋지만 헤이! 명예도 좋지만 헤이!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헤이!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곡 사나이 청춘 보내드리겠습니다.